안 차잖아.
안녕하십니까. 라파세나 뿡파워 23단계로 개발한 발명가 매직맥가이버 정선모입니다. 우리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뭐 운송원가도 살리고 사람도 살린다는데 이 네 가지를 다 살린 차가 오늘 증인으로 <laughs> 나왔습니다.
에이씨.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
여기 보십시오. 이 맥가이버 오일 들어가는 라인 이 니플로 해가지고 제가 있는 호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뭔지 압니까?
하지마.
이 유로3 사장님 차 몇 년식이요? 벤츠.
2005년식.
그러면 몇 년 됐어 지금?
이제 18년밖에 안 됐어.
18년. 앞으로도 폐차 언제 할지 모르겠네.
저거 뭐고, 유로, 저거 뭐고, 그 뭐 붙는 게 있잖아.
<laughs>
그것만 단속 안 하면 계속 끌고 다니지.
아, 정부에서 타지 말할 때까지 탈 거네.
그렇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사진 찍게 갖고,
아, 그렇지. 단속.
벌금 대라는 소리 할 때까지는, 그래갖고, 수리비 할부보다 벌금이 많이 나오면 할 수 없이 폐차해야지.
그렇지. <laughs>
그때까지 하려면 앞으로 한 10년 더 타야겠네.
10년 더 해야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내 나이도 있는데 10년 더 해야지.
회사 빼갖고 뭐하고노. 우리 같이 늙어가는데, 갑자기인데, 뭐, 앞으로 나는 20년 할 건데, 차 한 번 더 바꿔야 되는 거 아이가?
그렇지. 안 바꿔.
어?
계속 할 거라.
아, 오케이. 이거 지금,
이제 이 차 이거 얼마 안 탔어. 48만 킬로밖에 안 탔어.
<laughs> 248만.
아니, 48만. 아, 참말로 환장하겠네.
<laughs> 참, 환장하네. 지금 이 차가 지금 가벼운 짐만 싣고 다닌 차가 아닙니다. 제집짐, 이 제집짐 23톤 싣고 다닌 차입니다.
23돈.
전자제품 싣고 다닌 차도 아니고. 낮에다 몇 번 바꿨어요?
나중에 인터쿨러 한 번 바꾸고, 낮에도 한 번 바꾸고.
지금까지.
그러면 뭐 돈도 못 벌리지.
아, 아까 유로6 580 낮에다 네 번째 바꿨대.
미쳤다. 이래놓으면 압이 안 차는데.
근데 중요한 것은 유로6는 열이 높잖아요. 근본적으로.
열어놓으니까 이걸 달아야 돼.
근본적으로 맥가이버를 달아야 되는 겁니다. 맥가이버 벤츠 440. 우리 사장님은 월 옛날 더블 세트 제가 발명 특허 받은 요건 연료고 요건 필터고 요건 카본 분해기기고 두 개다. 이게 지금 오늘날 이렇게 원조가 되는 겁니다.
야, 15년 됐다.
예, 예.
15년 니야 달았는 거라.
단지가 15년 됐어요. 진짜.
3년 할부 끝나고 바로 저 했다, 이거.
그렇지, 그렇지. 야, 우리 사장님 이제 같이 일하는 차들이 더러 관심을 가져갖고 몇 달 달기는 달았는데 그 차들이 오리지널로 단 것도 아니고 좀 대강으로 달았잖아요. 그래서 단 차들이 오리지널로 안 달았잖아요.
그렇지. 그렇지.
그러다가 뭐 세차 빼다 저러고 했다고 신경도 안 쓰고, 안 달아가 이제 이 차가 이렇게 설마니 이렇게 오래 무보링이잖아요, 아직도.
보령을 왜 하는데?
그러니까 이 힐다가 교환할 때 색깔이 안 보이지? 몇 기가 안 보이지?
내가 오일도 안 빼. 아까 봤어.
<laughs> 이제 눈치챘네. <laughs> 예.
아까 봤어. 오일도 안 빼.
눈치챘어. 예, 오일게지, 이 차도 오일게지 없잖아요.
그죠? 그거 매다방에,
매다방 그걸로 하잖아요. 아, 진짜.
모자란 보충하면 되고.
지금 이제 같이 일하는 차들이 지금 한 사무실에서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몇 년째요? 지금 한 사무실에.
예, 96년도부터 됐으니까.
한 20년 됐지? 이야, 오래 했네. 그럼 한 사무실에 지금 이렇게 오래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고정일로. 그런데, 야, 같이 들락날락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. <laughs> 들락날락한 사람들이 수백 명 되겠지, 지금까지. 예, 수백 명 되는데 이걸 달고 있어도 관심이 없죠, 사람들이. 왜 달고 있는가 하고.
아, 지금 벤츠는 두 대 달았어. 다 달고 있어.
아, 우리 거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.
벤츠는 지금 두 대 달고 있어.
맞네. 벤츠
2233하고,
600마력 하고, 유로6, 530하고, 510이다, 참, 510.
530. 510, 차 다, 그 진짜 510이다.
그 차들은 우리 그 달고 거리 사무실로 갔네. 아, 그래.
그 두 대 다 벤츠야.
이제 벤츠 세대가 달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제 좀 눈이 좀 돌아갔겠는데, 이제. 아니, 혼자서 왜 이렇게 달고 있다가, 뭐하고 달고 있냐? 이러고 있다가 이제 좀 관심을 보이겠는데, 세대가 좋다고 하니까.
벤츠 세 대인데, 벤츠 세 대 다 달았다고, 달고 있다고.
그러니까 이제 다른 차들이 좀 관심을 보이겠는데, 아이고, 참 안타깝지. 그 뭐든지 차는 장기적으로 봐야지 1, 2년 봐갖고 될 거냐고.
1년 봐갖고는 안 되고, 장기적으로 보고,
이렇게 오래 탈지 자기도 몰랐지.
몰랐지.
차가 애를 안 먹인데 왜 차를 바꿔? 차가 애를 먹이고 자꾸 돈 들어갈 일이 생기니까 자꾸 차를 바꾸더라고.
차 바꾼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, 자기가 딱 이래 해갖고 해야지.
지금
그 앞에 그거는 그 특허 안 냈다.
앞에 특허 내야겠네. <laughs> 보도 특허. <laughs> 예. 우리 라파세나풍 파워 이렇게 장착한 분들이 예. 인터뷰하고 또 뒤에 차가 지금 우리 21단계 했는데 야, 달려왔다.
알았다. 간다.
가고 이렇게 또 우리 라파세나풍 파워 장착하신 우리 오랜 고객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자동차는 1, 2년 보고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. 장기적으로 하는 겁니다. 저 벤츠 440이 저한테 처음 장착으로 왔을 때 참 많이 머리가 깨인 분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장착하고 지금 이렇게 오래 사용을 하다 보니까 아무 엔진에 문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오래 쓰는 겁니다. 참 안타깝습니다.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자동차는 자동차 회사에서 나온 그대로 타야 된다고 큰 분들이 계십니다. 이 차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차 아닙니까? 메가 4.5톤. 보시죠. 235마력이었어요. CRDI. 이거 보시죠. 이 triple R이 현대에서 장착해 나온 겁니다. 이걸 장착한 분이 관리를 제대로 했더만 다른 사람들은 100만도 못 타고 뭐 80 넘고 90도 못 넘어갔는데 자기는 100만 킬로 이상을 이거 관리를 잘하니까 보링도 안 하고 오래 썼답니다. 그래가지고 인자차가 연식이 돼가지고 우리 판매 차를 팔고 저 유로6를 출고한 분이 계세요. 새 차에 바로 나한테 왔더라고. 출고를 해갖고 이도 얼마 안 하고. 근데 왜 왔냐고 물어보니까 자기가 3R 이걸 달린 차를 갖고 100만 킬로 이상을 110 몇십만을 탔다는 거예요. 무보링으로. 그래서 이게 좋은 걸 알고는 필터 하나 더 있어갖고 나쁠 일이 없는 걸 알고 자기가 왔답니다. 예, 그게 바로 증거입니다. 아니, 현대에서 이게 효과 없으면 장착을 해 주겠습니까? 현대에서도 다 장착하고 또 이게 일본에서 건너올 기술이에요. 일본에서 오가는 차들 보니까 이 triple R이 달려 있더라고요. 다른 차들 화물차에. 그래서 제가 더 신뢰를 갖게 된 겁니다. 이 사업을 차한테는 하면 좋다. 그러니까 버스들은 지금도 이거 출고할 때 미리 예약을 해가지고 미리 선주문해갖고 장착하고 나오더라고요. 버스가 내가 유로6 관광버스를 타는데 이게 달려있더라고요. triple R이 유로6인데도 불구하고. 그래서 그거 떼고 우리 걸 달았더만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? 연비 좋아지고 힘 좋아지고 소음 좋아지고 엔진 열 식고. 그래서 모든 연료 시스템은 밖으로 나가고 필터 하나 더 있어서 나쁠 일이 전혀 없어요. 예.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은 이게 얼마나 이 대단한 역할을 장기적으로 보면 대단한 역할을 한 걸 알아야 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제 차 메가트럭입니다.